네, 안녕하세요. 이은영TV와 박영숙 미래TV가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AI와 대안적 미래, 오늘도 재밌는 이야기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습니다. 옆에는 교수님 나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날씨가 너무 더워요. 잘 지내셨어요?
<laughs> 네, 네.
<laughs> 아, 우리 지난 시간에 그 AI 그 거짓말 탐지기, 오늘 지금 국회 청문회가 있는데요. 거기다 그걸 딱 달아놓고 지금 위증을 하고 있는 이 사람들, 그거 딱 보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사람들의 그 승인, 그죠?
네. 네.
그 사람들이 동의하지 않으면, 미국에서는 어떻게 하느냐면, 그냥 중계하는 거예요, 중계.
동의.
<laughs> 그림만 보여주고, 지금 내 옆에 지금, 그, lie detector가 있어요.
<laughs> 아, 라이브로.
거짓말 탐지기가 있는데, 진실성 지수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이거 내려가고, 꼬라박고 있네요. 막 이런 식으로, 저때 저거는 진실성 지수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오. 아, 그렇군요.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고, 아, 저분이 지금, 외면하고 있어요.
아. 아.
사람은 외면할 때 주로 거짓말할 때 눈을 딱 들어가면서 못하니까 눈을 피하거나 아니면 막 너무 앞으로 막 몸을 당기면서 이렇게 이상한 동작을 할 때 그런 게 전부 거짓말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요. 어.
그래서 우리나라 법에서 청문회 할 때 반드시 선서 거짓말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라이어 라이어 같은, <laughs> 그죠?
음.
거짓말 탐지기를 사용하는데 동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동의까지 한 줄만 넣으면 돼요.
아, 그것까지 있구나.
예, 거짓말 탐지기 동의까지, 그죠?
어. 그게 필요해. 오늘 지금 난리 났대요. 오늘 거짓말하고, 그 다음에 그 선서하랬더니 선서 안 하고, 테스트, 저기, 지금 그만둘 거냐 했더니 자기는 계속 다니겠다. 막 이런 얘기하고, 야, 정말 너무 무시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국민을 정말 무시하는 거죠. 그 사람들 어떡하면 좋아요, 그러면 이제.
그러니까. 근데 그분들 지금 제대로 말했다가는 다 옷 벗게 생겼거든요.
음, 음.
공무원들인데. 연금도 못 받으면 공무원들은 다 쫓겨나요, 집에서.
그러니까요, 마누라한테, 그죠?
네. 자, 오늘도 저희가 이 지금 세기의 이혼 SK의 노소영 관장과 우리 최태원 회장의 지금 재판, 이혼 재판이 아직 이어지고 있는데 오늘 또 이 두 번째 그 소식이 들어왔어요.
<laughs>
SK 이노베이션 쪽에 아트센터가 있는데 지금 오늘 법원 판결이 났다고 합니다. 그 노소영 관장의 아트센터 나비가 지금 SK 본사가 있는 서린빌딩에 있는데 이건 나가라 이렇게 판결을 내려줬대요. 그래서 이 지금 노소영 관장이 이 더운데 어딜 가냐 <laughs> 지금 이랬대요.
음,
근데 지금 어쨌든 요게 한 1년 걸리죠. 3심 상고하고 해갖고.
그, 그렇죠. 예, 예.
네.
내년 8월 정도에, 결론이 난다 하다고 하는.
8월. 야, 근데 지금 이 최태원 회장이 나는 이 자수성가형 그 부를 창출한 게 아니고 아버지 때문에 나는 이걸 창출했다. 뭐 이렇게 또 얘기하면서 굉장히 또 지금 빠져나갈 그 궁리를 많이 요리조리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쨌든 이 판결 마무리가 어떻게 될 걸로 보세요, 교수님?
<laughs> 아무튼, AI한테 제가 여러 가지 이쪽 저쪽으로 많이 물어봤어요.
네.
그리고 최근에 이제 한국의 지도자들이 그죠, 최태원을 불러놓고 너 조강지처 버린 거 잘못한 거다 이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오, 그럼요.
이명박 대통령도 또 불러가지고 만나가지고 그런 이야기를 했고, 예.
아, 했대요?
그리고 이 친구가 이재용이 있는데 이재용, 삼성의 이재용이 그 조강지처 버리지 마라.
오. 아, 삼성. <laughs> 네.
<laughs> 버리면 안 된다.
<laughs> 자기는 버렸잖아. <laughs> 아니요, 그래도 거의 깔끔하게 이혼했죠.
뭐 이혼했죠, 뭐. 그렇죠. 그렇죠.
네.
이혼했죠. 이거는 여기는 버린 거니까.
그렇죠. 지금 너무 심하게 했어요.
<laughs> 예. 그리고 뭐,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지만은 또, 우리 대통령, 윤 대통령도 그죠. 뭐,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뭐, 예.
아, 그랬대요?
그렇게.
윤석열 대통령도 최태원에게 조언을 해줬다.
<laughs> 예. 예. 아, 그렇지 않으면 뭐, 세금, 그죠. 조사 들어갈 거다. 뭐, 이런 까지 <laughs> 이야기도 나오는데, 이게 진실된 이야기인지 아니면 루머인지 유튜브 같은 데 막 돌아다니고 있더라고요.
어, 어. 야, 이렇게 돈이 많은 사람들은 이혼도 하기 힘들네요, 진짜.
그래서, 그렇죠.
네.
<laughs> 예. 아무튼 미국 유학 시절의 절친이던 이재용이 노소영 버리지 말고 지금이라도 정신 차려서 싹싹 가서 빌어라 그랬답니다.
음.
<laughs> 예.
싹싹 비세요. 이렇게 손이 많이 되게 비세요.
그래요.
네.
이명박도 그죠. 조강지처 버리는 법은 없다라고 이야기했고, 이렇게 이제 사회적인 여론이 거의 압도적으로 그죠, 노소영 쪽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야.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예측을 물어봤거든요.
아, 네.
예, 예, 그 물어봤더니 최태원이 여론에 따라 노소영과 다시 합치는 경우, 이런 경우도 있어요.
재밌겠다. 네. 음. 아, 다시 합치는 경우.
이 경우에 최태원은 김희영과 관계를 정리하고 노소영에게 돌아가서 여론의 압박을 줄이고 이미지 회복을 하고 뭐 근데 그렇게 해서 기업 이미지도 좀 높아질 것이고 그죠.
네. 그렇죠. 음.
하지만 이제 개인적인 희생이 따를 수 있다. 근데 이 사람이 너무 보면은 굉장히 감정적이잖아요. 이 사람이 그죠.
좀 그런 것 같아요.
아주 차분하게 그죠.
네.
초근초근 하는 게 아니라 막 우룩부룩 하면서 이런 스타일이니까 이렇게 되지는 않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스타일이 아니에요. 네. 근데 이럴 경우에 최태원이 여론을 따라서 노소영과 다시 재결합을 할 경우에 지금 2심 판결 난 거는 그대로 지킬 수가 있는 거네요. 부부가.
그렇게 그렇죠.
어.
그대로 가면서 사실 뭐 같은 방에서 그죠.
네.
뭐 생활하라는 게 아니고.
그렇죠. <laughs> 같은 방에서 생활하라는 게 아니에요.
<laughs> 그죠.
네.
뭐 자기는 뭐 삼성동에 살고 한 사람은 성북동에 살고 이러면서 이혼이라는 그런 뭐 절차까지 이 나이에 그죠.
각자 뭐 살아. <laughs> 네. 네. 음.
이 나이에 60이 넘은 나이에 무슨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아이들도 다 장성했고. 예.
그래서 그런 대안이 있을 거고.
맞아요. 너무 사회적 손실이 너무 크다.
그렇죠.
네. 두 번째는요?
왜냐하면 우리 5천만 명이 이거에 대해서 걱정해야 되고 이런 데 신경 써야 되고.
음. 맞아요. 여기 지금 직원들, 어떻게 임직원들.
그러니까요.
네.
최태원이 김희영과 관계를 유지하는 경우에는 여론이 악화되고, 관계를 유지하는 경우에는 그죠.
아, 이혼하는 경우. 어.
뭐 이혼하는 경우는 그래서 아주 확실하지 않다. 주로 뭐 이런 이야기가 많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이혼의 원인으로 봐서 그죠?
음.
노소영 씨의 이혼 원인은 최태원 씨의 혼외 관계가 결정적인 요인이었다. 이거 뭐 확실하니까, 그죠?
맞아요. 이거는 확실해요. 편지까지 써서, 예, 보냈기 때문에, 네.
그렇죠. 내가 애 가지라 했다.
그러니까, 이혼시켰다.
그죠? 뭐, 그리고 뭐,
<laughs> 이런 그 바보같이 그걸 다 썼어.
그러니까 어떻게 그렇게 사람이 잔인할 수가 있을까, 그죠?
거기다가. 좀 잔인해. 맞아요. 예.
그 이야기를 듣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보냈는 편지 같아, 그죠?
충격에 빠지죠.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예, 진심으로 노소영 씨에게 사과하고 용서를 구했다고 해도 상처가 쉽게 극복이 되지 않을 거다.
아, 음, 네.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래서 다시 친구 관계를 유지할지 결혼 생활로 돌아갈지 뭐 이런 것은 정말 이제 어려운 상황이다.
음,
일단은 그죠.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결론적으로 최태원 씨하고 노소영 씨가 친구 관계로 남는 것이 그래도 결혼이 아니고 그죠.
그 확률은 그냥 뭐랄까 여자 사람 친구, <laughs> 남자 사람 친구.
재결합이 아니고 그죠, 그죠, 그죠. 예, 친구 관계로.
예.
그 옛날에는 뭐 노소영한테 소영아 이렇게 부르고 그죠. 뭐 굉장히 친하게 예, 지냈고 그 두 사람이 그 시카고 대학교에서 만나가지고 연애했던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말 가슴 아프고 정말 지금 가서 참 그거 영화보다 더 진한 러브스토리예요.
그래요? 어, 좀 쌓인 정도 많겠다. 예. 네. 그래요? 러브스토리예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예, 뭐 상세하게는 다 이 말씀 못 드려요. 저는 다 알고 있지만.
<laughs> 네,
<laughs> 예, 다 알고 있지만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 노소영 씨가 곤경에 처했는데 뭐 흑기사처럼 나타나서 막 도와주고 막 모든 일을 막 처리해주고 뭐 굉장히 그죠.
음, 어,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외국에서는 나이트라 그러거든요. 기사 그죠. 흑기사가 나타나서 일을 해결해주고 도와주고 마음에 그죠.
음, 위로를 주고.
그렇죠. 위로를 해주고 <laughs> 보다듬어주고 감싸 안아주고 그러던 사람이 그죠.
네. 아, 음,
그 사랑을 어떤 그 젊은 그죠. 뭐 이상하게 <laughs> 생긴 그 여자에게 빼앗겼다라는 이런 그 상실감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서
그래서 지금 두 사람이 그래도 과거에 그런 쌓인 정을 바탕으로 친구로 남는 확률은 50%. 예.
그렇죠. 이거는 제가 한 이야기가 아니고 AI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네.
예. 그 개인의 가치관과 성격 이런 것들이 그죠? 조금은 달라요. 좀 반대일 수 있고 노소영은 굉장히 차분하고 깔끔하고 그죠?
아, 두 사람이요?
좀 깐깐하고 그 좌뇌형이고 최태원은 우뇌형이 막 그죠?
깐깐해 보여요. 예.
막 성격이 그냥 감정적이고.
아,
<laughs> 예, 그렇죠.
둘이 잘 맞았겠네. 좌뇌형, 우뇌형.
그렇죠. 자네는 그냥 딱 맞긴 맞았죠.
음,
그런 사람이 처음에 만났을 때 그냥 사랑이 불타올라요. 깐깐한 사람들끼리 만나면 안 불타올라요.
그렇구나. 안 불타올라요.
가령 예를 들어서 그 옛날에 죽은 김자옥하고 가수 말고 그 전에
아, 아, 오승근?
그 전에 부부였던 사람 있어요?
예, 예, 예. 그 전에 왜 생각이 안 나지?
기록인? 아닌가?
아니요, 아니요.
나오나?
<laughs> 나오나 아니고, 지금도 머리 하얗게 해서 지금도 노래 부르러 나오는 사이 있어요.
최백호.
네, 맞아요. 최백호. 두 분 다 이제 자매형이면서 두 분 다 깐깐하고, 그래서 이제 화해가 안 되는 거예요.
아,
굉장히 이제 싸우면 막, 저 3개월, 4개월 말도 안 하고 막 그런 상황인데, 그렇진 않아요, 여기는. 그죠? 그런데 일단은 아무튼, 그죠?
어,
굉장히, 지금 현재로서는 참 가능성이 낮다라고 보고요.
음,
합치는 게 사회적인 압박과 여론이 심하죠. 기업인으로서, 그죠? SK그룹의 이미지 이런 걸 봐서도 기업 관리 차원에서는 정말 걱정이죠.
아, 그러니까요. 이건 정말 진짜 데미지가 너무 커요. 이건 우리나라, 이거 글로벌 기업이잖아요.
그렇죠.
예. 이건 너무 이미지 관리가 지금 어떻게 수습할 수 없을 정도로 지금 나락으로 갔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아, 그 사람에게 SK 맡겨도 되겠어?
그래서 지금 형의 아들, 세 번째 아들인가?
그죠?
그분이 일단은 지금 좀 수습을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더라고요. SK 쪽에서.
최재원인가 그분이.
최재원, 네, 네, 맞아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이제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최태원이 상간녀 관계를 정리하고, 그죠? 노소영하고 친구로 남는 결혼 생활을 다시 하라는 게 아니고, 이렇게 판결 났을 때 모든 사람이 해피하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laughs> 예, 그게 AI가 준 하나의 대안이에요. AI가 준 대안.
이 김희영 씨가 이런 이제 대안들을 봤을 때 이분이 좀 물러나야 할 성격은 아닌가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그 뒤에 나오는 겁니다.
네.
오늘의 저희의 결론은, 그죠?
네.
너 미국 사람이니까 미국 가. <laughs> 우리는 제가, 그죠?
네.
노소영 팬클럽의 회장으로서 김희영은 한국을 떠나라.
네.
그죠?
<laughs>
옛날에 누가 그랬어요? 지구를 떠나라.
떠나.
그죠? <laughs> 누가 그랬죠? 배추 아저씨.
김병주, 배추머리 아저씨.
예. 지구를 떠나라. 너는 한국을 떠나라.
한국을 떠나. 네.
<laughs> 지구까지는 못하겠어요. 미안해요. 그죠?
아니, 이분도 지금 심적으로 되게 괴로울 것 같아요.
그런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런 사람 아니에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지금도 막 이렇게 비난하고, 지금도 뭐 폭로하고, 사실 그죠.
빨리 이혼해! 어,
잘 보시면 이렇게 수두분하게 생기면서 퉁퉁하게 생겼잖아요. 그죠? 이런 사람이 막 꼬치꼬치 막 사랑을 꼬집고 이런 거 아니에요.
네. 아, 그렇죠.
옆에서 김희영 씨가 다, 그죠?
아, 이렇게 저렇게.
아직까지 안 했어?
어, 어, 어.
아직까지 말 안 했어? 아직까지 서류 처리 안 했어? 아직까지 뭐 안 했어? 전부 이렇게 말을 하는 것 같고, 제가 이야기 듣기로는, 그죠? 이제 비밀이긴 한데, 그죠?
네.
<laughs> 아무튼, <laughs>
<laughs>
굉장히 이제 압박감을 느끼는 거예요. 이제 최태원.
음, 음.
그래가지고 한동안 김희영 집에 안 들어왔대요. 더 젊은 여성하고 뭐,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아, 그래요? 헉, 그런 얘기가 있어요. 좀 이제 너무 괴로우니까.
예. 그렇죠. 좀 해피하고 싶은 이런 욕망까지 있는 거예요.
어, 어. 아, 이러면은
굉장히 집요한 여자이거든요.
김희영을 떠날 수도 있겠는데, 최태원 회장이?
그렇죠. 지금 현재 최태원 회장이 떠나고 싶을 거예요.
네. 어, 그렇죠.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그 여자를 떠나라라고 하잖아요. 그죠?
아,
5천만 명이 전부 떠나라 하잖아요. 그죠? SK의 김희영 파 몇 명, 그죠?
음, 음,
꼽아봤자 한 100명이겠죠. 그리고 뭐 김희영의 부모님, 엄마, 그죠? 엄마가 살아계시거든요.
음, 음.
엄마 뭐 이런 사람, 엄마는 마당발이에요. 막 그렇죠.
아, 그래요?
뭐 CEO 가정에 여기저기 많이 나타나가지고 사람들을 많이 사귀어가지고 거기도 꼭 그 진짜 뭐 건희 엄마처럼 <laughs>
아, 그 건희 엄마 은순 여사, 제2의 은순 여사인가 보다.
예, 그런 식으로 막 그죠, 설레발레.
아,
<laughs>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통 얘기는 아니네. 얼굴은 순하게 생겼는데, 음, 찰거머리.
보통 얘기가 아닙니다. 악마예요. 찰거머리 같아요. 찰거머리 같아요. <laughs> 자, 이러다가 맞아 죽을라.
네. <laughs>
<laughs> 그래서 김희영 씨가 최태원을 떠나서 나라의 평안을 가져오는 경우가 지금 이게 대안이다.
네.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나옵니다. AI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어, 네.
예, 대안이 뭐냐 자꾸 물어봤거든요.
네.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이런 역경을 5천만이 이런 스트레스를 안 받고, 그죠?
<laughs> 맞아요.
편안하게 이 일을 해결할 수가 있냐. 대통령부터 시작해서 조강지처 버리면 안 된다 뭐까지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김희영 씨가 최태원 씨를 진심으로 사랑한다면
음, 물러나 줘야 되겠네.
그의 미래를 걱정하고 있을 때에, 그죠? 최종 해결책은 김희영 씨가 최태원을 떠나는 것이다.
음,
제가 한 말이 절대로 아닙니다. AI가 한 말이에요. 그죠?
어, 음,
AI한테 제가 물어봤어요. 어디에 물어봤냐면 GPT-4o 하고 제미나이 플래시 1.5 하고 클로드 뭐 전부 다 물어봤더니 지금 현재 대안은 떠나라, 그죠? <laughs> 한국을 떠나라.
떠나라.
그게 이제 제 조건이 이겁니다. 당신이 진정 최태원 씨를 사랑한다면 떠나줘야 된다.
아, 어.
떠나지 않으면 사랑하지 않는 거다. 다른 데 욕심이 있는 거다. 이렇게 AI가 이야기를 했어요.
저거는 진짜 좀 생활에 지혜가 있는 분은 다 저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너가 정말 사랑하면 떠나줘야 된다.
그렇죠.
예.
그게 이제 무슨 이야기와 비슷하냐면 솔로몬의 판결이 있어요. 아이가 있는데 서로 자기 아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아이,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솔로몬이 뭐라고 했냐면 아이를 절반으로 잘라서 반 나눠줄게 하니까 진짜 엄마는 아, 안 된다.
진짜 잘라주라고. 맞아요.
내 아이가 아니니까 저분에게 드려라.
네.
왜냐하면 아이의 목숨이 더 중요하니까.
음, 더 중요하죠. 네.
그래서 금방 알았잖아요. 이 사람이 진짜 엄마다라는 걸 알듯이 김희영 씨가 정말 최태원 씨를 사랑한다면 떠나줘야죠.
음,
자기가 떠나면 모든 것이 행복하고, 그죠?
모든 게 다 싹 정리가 돼요.
그렇죠. 깨끗하게 정리가 되고, 그 다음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여자가 이미 미국에다가 엄청난 부를, 그죠?
네. 맞아요.
예, 뭐 여러 가지 많이 나오잖아요, 언론에.
230억 가량 줬잖아요, 이미.
230억이 아니고 수천억 원을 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더 많이 줬어요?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뭐 아무튼 미국으로 뭐 숨겨놓은 돈이 많이 있는데, 자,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음.
저희 남편은 미국 사람인데 <laughs> 내가 이야기를 했어요.
네, 네, 네.
이런 여자가 있는데 노소영 씨를 잘 알거든요. 우리 만났고 뭐 친하고, 그죠?
아, 그쵸. 옛날부터.
우리 저 김천 땅에도 와가지고 뭐 오픈식 할 때도 오고 뭐 했기 때문에 노소영을 잘 아는데 이게 이렇고 이렇고 이렇다니까, 아, 그 여자가 김희영이가 미국인이다.
음,
그죠?
어,
근데 미국인인데 미국에다 돈을 많이, 그죠, 갖다가 놨다더라. 그러니까 하하, good! <laughs> Welcome! SK 그 전부 다 미국으로 가져와.
네.
아, 제가 계속해서 놔두면 결혼하면, 그죠?
어, 그러겠네요.
노소영과 헤어지면서 결혼을 하면 SK 모든 돈을 미국으로 다 가져올 것 같으니까 welcome!
음,
<laughs> Good! 미국 사람들이 그러고 있어요.
어, 그렇구나.
그럼 우리나라 사람들이 왜 가만히 앉아 있습니까?
국부 유출이네, 국부 유출.
그렇죠.
어.
국부 유출도 뭐 100위 정도 하거나 아니면 1000위 정도 하는 기업이 그러면 상관 안 하는데 5위가 아니고 막 2위까지, 그렇죠.
5위 안에 들어요, 여기가 지금. 2위.
2위 하는 그 회사에 미국 여자가 와서 모든 돈을 미국으로 빼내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이 좋다고 그냥 막 박수치고 빨리 빨리 가져와, 빨리 가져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진짜 심각한데요.
심각하죠.
네.
그러니 저는요, 그냥 감정이 미묘해요. 저 같은 경우에 남편이 막 좋아하니까 내가 좋아해야 되나?
음,
<laughs> 나도 이제 미국에 가서 살 건데, 여기 있는 거 다 빼서 미국 갖다 주면 나한테도 뭐 좀 도움 될 게 있나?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우리나라 생각하면, 그죠? 너무, 너무 그냥 슬프죠.
그렇죠. 맞아요. 아, 이거 지금 김희영 씨가 나라를 생각해서 미국으로
아, 김희영 씨가 최태원 씨를 정말 사랑한다면,
사랑하면은 빨리 본인의 나라로 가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 AI한테 물었더니 대안은 김희영이 떠나주는 거다.
음.
김희영 씨의 선택 시나리오, <laughs> 그죠?
아,
김희영이 떠나는 경우 이걸 제일 먼저 앞서서 생각을 해봐야 된다.
네. 음.
김희영이 스스로 떠난다면 이는 사회적으로 긍정적인 반응을 얻을 수 있고, 그죠? SK 이미지도 이제 복구될 가능성이 있다, 그죠?
복구되죠. 예.
예. 개인적으로는 그 사람이 뭐 새로운 삶은
아우, 이 여자는 아쉬운 건 없어. 돈도 많이 있겠다.
엄청나게 돈을 가져갔잖아요, 이미.
예, 예.
그죠? 뭐, 그냥 몸 하나 대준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몸 하나, 그죠?
어머, 어머, 이런 말씀.
죄송해요. 저 흥분했어요.
네.
그죠?
그냥 뭐 진짜 사랑만 한 거 외에는 본인이 얻은 게 너무 많아, 지금.
그렇죠.
예.
예, 그거를 아무 짓도 안 하고, 그죠?
그러니까요.
SK라는 그 명성을 <laughs> 이용하여서 엄청나게 그 부를 차지하는 것은 좀,
명성까지 지금 다 가져가려고. 야, 이 여자가 이거 진짜 보통 여자가 아니네요.
예, 지금 제가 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AI가 하는 이야기예요.
AI가 하는 얘기예요, 이거.
예.
<laughs> 네.
김희영이 떠난 후에, 그죠?
예.
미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어요. 젊잖아요.
아우, 당연히 시작할 수 있지.
그렇죠. 그리고 김희영을 존중하고, 그죠?
그럼요.
노소영의 친구로 남아서 또, 그죠?
<laughs> 노소영의 친구로 나와서.
아무튼, 그죠? 한 사람을 같이 사랑했으니까. 아무튼, 이게 해결책은 김희영이 떠나는 방법밖에 없다라고 AI가.
예. 아, 그러네. 이거 돈이 많으니까 뭐 좋은 사람 많이 만날 수 있어요. 이 정도면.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그 김희영이 떠나지 않는 경우, 예.
아, 이거 심각한데. 떠나지 않는 경우 어떻게 됩니까?
사회적인 반응이, 여론이 비난이 계속되고, 이미지 타락에서 압박도 계속되고, 아무튼 큰 희생, 사회적인, 그죠?
네. 야, <laughs> 이미지 타락. 어,
큰 희생이 따를 수 있다.
그쵸.
그래서 SK에서 그냥 쫓겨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아, 이거 지금 SK 가족들이 다 뜯어 말릴 것 같은데, 이 김희영 만나가지고 손가락질하고 나가라 막 이럴 것 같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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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라.
나가라 그래야죠. 떠나라. 그죠? <laughs> 지구를 떠나라. <laughs> 예. 김희영이, 그죠? 곁에 남는 거는 안 된다.
음,
김희영이 스스로 물러나서 미국으로 돌아가는 선택을 한다면 이런 갈등이 해결이 되고 AI가 결론을 내주는 거예요. 그죠?
음,
사회적으로 안정된 SK그룹 이미지도 회복할 수 있고, 근데 그녀가 떠나지 않는다면 갈등은 계속되고 사회적인 여파가 계속되고 이게 끝이 없다.
아, 끝이 없어요, 이건 진짜.
그죠? 끝이 없어요. 예, 예.
예,
사람들이 그냥 뭐 시간이 지나면 해결되는 게 아니고, 왜냐하면 그 큰, 그죠?
음,
회사에 여러 가지를 아무튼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미국 사람들은 좋아하지만 <laughs> 그래서 제가 Stable Diffusion에다가 이제 헤어지는 두 사람 좀 그려달라 했더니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요. 음. 이게 최태원이고, 이게 <laughs> 왼쪽이 지금 김희영, 오른쪽이 최태원.
그렇죠. 최태원을, 예, 예. 그래서 내가 또 이렇게 물어봤어요.
네.
최태원이 좀 늙어서도 그 여자하고 계속 같이 살 수 있는지, 늙어서는 어떤지 하니까 늙은 그림 또 이게 잘못 그려가지고 이렇게.
음. 늙으면 이렇게 생겼을 것 같아.
예, Stable Diffusion에서 이게 진짜 늙은 겁니다.
좀 닮았네. 네. 네.
이거 보면, 예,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이야기냐 하면, 60이 넘고, 그죠?
그러니까요. 좀 닮았어, 코가. 예.
남자가 이제 70이 다 돼가면 사실상 저 노인 할아버지, 그죠?
음,
뒷방 신세, 그죠? 뭐, 별거 없어요. 그죠?
음, 맞아요.
뭐, 재벌이라고 해도, 그죠? 무슨 뭐가 그 거대한 영광이 있겠습니까?
음,
조강지처에, 그죠? 자녀들이 부모에게, 그죠, 공경하는 마음, 그리고 생일 축하해주고, 뭐 아프다면 병원에 데려다주고, 뭐 이런 게 좋은지, 그렇게 사랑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음. 그게 최고예요. 네. 음. 맞아요.
60, 70 지나면 사랑은 없어요.
맞아요. 사랑은 없어요. 사랑 한때 다 진짜 약간 지나가는 거예요.
사랑은 2개월 만에, <laughs> 예, 2개월 만에 다 지나간다라고 합니다.
2개월이에요. 네.
그래서 아무튼 그 국가적으로 <laughs> 특히 미국 사람들이 무진장 좋아한다 지금.
아이고, 이게 뭔 망신이고 이게 창피야. 예.
SK 모든 부를, 그죠, 미국으로 다 가지고.
SK가 다 미국으로 지금 이전하고 있어, 지금.
그렇죠. 예.
아, 네.
아무튼 이런 그 뭐 문제들이 있는데, 그죠. 뭐 양측 주장도 있고, 뭐 밑에는 이제 일반적으로, 그죠. 뭐 최씨 주장, 노 주장, 뭐 이런 것들.
네. 이게 지금 2심에서는 그 노소영 관장이 1억 3,800, 어마어마한 숫자로 지금 금액으로 이겼는데, 지금 이 아트센터 관련해서는 노소영 관장 측에서 SK에 10억 원을 지급해야 한다라고 지금 판결이 났는데요. 최종 판결은 AI는 어떻게 난다고 생각하나요?
제 생각에는 지금 그 자리가, 그죠.
네.
제가 뭐 영국 대사관 있을 때부터 그 자리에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게 호주 대사관 있을 때 맨날, 그러니까 뭐 아트센터 나비하면은 그 서린 빌딩, 그죠.
음,
모든 사람이 그쪽에 알고 있거든요.
음, 아, 네.
그리고 본인이 얼마나 익숙해져 있겠어요.
그리고 애착이 또 얼마나 있어.
그죠. 그렇죠. 그리고 그쪽에 종로입니다.
그걸 나가라고 하니까.
종로.
그쵸.
종로구입니다. 그래서 제가 <laughs> 그 곽상언 씨를 만났는데 <laughs> 그 종로구 국회의원인데, 예, 절대로 거기 떠나면 안 된다.
<laughs> 네. 박상우 씨. 국회의원이죠? 네.
<laughs> 예.
네. 노 관장님 여기 꼭 있어야 된다.
예, 예, 그거 가시면 안 되고요.
어.
그리고 그 지금 저하고 굉장히 친한 게 그 곽상언 씨의 사모님, 그저 노경현 씨, 저 영국 대사관 제가 그죠 같이 모셨고 갔고, 아무튼 예, 아니요, 예, 절대로 가면 안 됩니다.
아, 우리 또 노정연 씨. 예, 노태우, 아, 저, 노무현 대통령 동생. 따님, 노무현 대통령님의 따님.
종로구에 계셔야 됩니다. <laughs>
<laughs> 아니, 그 노소영 관장은 집이 어디예요? 성북구?
집도 그 근방에 있고 집도 뭐 이렇게 저렇게 있어요.
근방이에요?
예.
음,
집에도 가봤는데 근데 개를 키워요. 차에다가 개를 씻고 다니고.
<laughs> 어, 어, 어.
<laughs> 기억이 안 나요. 아, 그 부근에 뭐 있어요. 아무튼 이렇게 이제 세상의 관심사, 그죠? 그 더군다나 이제 미국인들의 관심사가 됐어요. 예, 그거 정말 창피한 거고, 그죠?
그러니까요. 그렇죠.
<laughs> 앞으로 SK가 건강하게 우리나라에서 재벌 2세, 2위, 그죠? 5위로 살아남기 위해서는 아무튼 최영 선생님이 좀 떠나주시면, 그죠?
음, 김희영.
김희영 선생님 떠나주시면 그게 최태원 회장을 사랑한다면, 그죠?
<laughs> 네.
떠나야 된다. 이런 이야기 하는 겁니다.
맞아요. 이제 세기의 어떤 사랑은 끝을 내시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도 조강지처 버리면 안 된다.
그렇죠.
<laughs> 삼성의 이재용 회장도 조강지처 버리면 안 된다.
<laughs>
이 모든 대한민국 사람들이 다 조강지처 노소영을 버리면 안 된다.
예.
최태원 회장이 정신 좀 차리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네. 네.
자, 그래서 오늘 그 세기의 이혼. 야, 이거 아무래도 이게 결론이 이혼 못한다로 갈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오늘도 너무너무 재밌는 얘기. 우리 또 이거 시청률 오늘 또 대박 터트리는 그런 또 재밌는 얘기 많이 나왔습니다.
<laughs> 박영숙 미래TV.
지금 구독자 수, 네. 박영숙 미래TV, 이은영TV 구독자 수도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또 한 1000명쯤 들어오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날씨가 더운데요. 건강 잘 관리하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